이재명 민주당 정권의 하명 특검, 정치 특검인 민중기 특검팀이 수사 조사를 빙자한 잔인한 인권 침해로 무고한 선량한 양평군 공무원을 죽음에 이르게 하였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 사건은 이재명 민주당의 민중기 특검에 의한 공무원 살인 사건입니다. 고인의 자필 메모 내용을 보면 너무나 충격적입니다. 이 세상을 등지고 싶다, 기억나지 않는 일을 기억하라 강요받았다, 계속 다그친다, 전혀 기억도 없는 진술을 했다. 서면 동의도 없이 심야 조사를 하고 열다섯 시간이나 붙잡아 놓았습니다. 반복적 답변 강요로 답정너 진술을 압박했습니다. 이것은 조사가 아니라 고문 아니겠습니까? 법무부 인권보호 수사규칙을 정면으로 위반했습니다. 고인의 유서는 은닉하고 있습니다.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유족들이 완강히 반대하고 자살임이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강압적 수사와 압박에 의한 자살임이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부검을 강제하겠다고 합니다. 부관참시 아닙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고인에 대한 강제 부검 즉시 중단할 것을 촉구합니다. 또한 고인의 유서와 조사 과정 전체의 CCTV 즉시 국민 앞에 공개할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